Even when I'm at my lowest low, just know forever I'll be here for you. Take your time with this life forever.
안녕?
'Cause even at my lowest low, just know that I'll always be there for you. Killing your eyes, erase all the pain. I swear that I don't wanna change. I just wanna.
<laughs> 내가 가로로 키고 싶어서 가로로 켰는데 가로로 키니까 내가 댓글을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 가로로 하고 싶었으나 댓글을 이렇게 봐야 돼서 <laughs> 어쩔 수 없어. 나는 오늘 스케줄이 일찍 끝났단 말이지. 그래서 일찍 집에 오니까 할 게 없어가지고 연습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내 인터페이스가 고장이 난 거야. 그래가지고 한참 헤매다가 아, 어떡하지? 방법을 모르겠는 거야. 동생이 이런 거 잘 알아서 전화했는데 동생이 전화도 안 받고. 그래서 아, 뭐하지? 연습도 못하고. 그래서 그냥 오늘 샵은 안 갔다 왔는데 찍을 게 있어가지고 아침에 화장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아깝잖아. 그래서 그냥 라이브 켰지. 지브리 캐릭터 같다고? 요즘에 그거 유행이지 않아? 지브리처럼 사진 편집하는 거? 나도 사실 그거 해봤거든, 혼자. 근데 그냥 혼자만 봤어. 뒤에 호두. 애들 불러볼까? 보이려나? 일로와. 자, 지금 애들 보여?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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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호두야, 안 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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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옳지. 마루, 마루야. 빵, 마루 빵, 마루 빵, 빵, 빵. 옳지. <laughs> 우리 마루 빵도 해. 우리 호두는 식빵이야, 식빵. 호두, 식빵. 안 돼. 호두, 식빵, 식빵, 식빵. 옳지. 잘했어. 귀엽지? 아이, 강아지 같아. 강아지? 강아지 같지? 이게 내 고양이라니. <laughs> 이게 내 고양이라니. 너무 귀엽지? 나는 아직 밥을 안 먹었어. 그래서 마가레트를 먹으려고 두 개 챙겨가지고 라이브 켰어. 혹시 아니, 네 거 아니야. 이게 내 고양이라니. 내 고양이라니. 아, 행복하다. 내가 이렇게 집에 그냥 있다가 혼자 있다가 인기척이 딱 느껴지면은 호두마루여서 너무 행복해. 그리고 애들 진짜 귀여운 게 택배 시키면은 무조건 상자 안으로. <laughs> 야, 뭐하냐? 아, 뭐해? 진짜. 아, 내려가. 맞아, 호두가 식탐이 많아. <laughs> 바로 갔어. <laughs> 야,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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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주 그냥 고양이 판이네. 야, 내려가. 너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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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고양이 궁디팡팡 좋아해서 내려가라고 때려도 좋아해. 내려가. 뭐 하는 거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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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내려와. 내려와. 빨리 이리 와. 내려와. 마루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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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마루빵. 호두. 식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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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빵. 마루빵. 호두 식빵. 마루가 식빵 있어? <laughs> 식빵 귀엽지? 그만해라. 축축.
<laughs> 오늘 자주 오네요. <laughs> 고양이 챌린지 이런 거 하고 싶다. 아, 어쩌지? 진짜 불가능한데? 채팅방이 안 보여. 소통이 안 돼. 고양이 성격 챌린지? 지능 테스트 알아? 우리 호두 해볼까? 우리 호두 지능 테스트. 근데 우리 호두 바보같이 나오는데? <laughs> 우리 마루 일로 와봐. 똑똑이 마루. 똑똑이, 똑똑이 마루. 오. 똑똑이 마루. 똑똑이 마루. <laughs> 바보 양이들. 나 되게 의자 끝에 걸쳐 앉아있어. 호두 때문에. 나 굉장히 이만큼 앉아있어. 근데 나 좀 즐기는 것 같아. 애들이 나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앉아있어주면은 내가 아, 여기 있어 하면서 옆에 이렇게 피해주는 그런 재미가 있거든. 방금도 사실 계속 올라왔는데 너무 행복했어. <laughs> 너무 귀엽지? 왜? 왜? 호두는 진짜 세게 쓰다듬어줘야 좋아해. 이렇게. 그러면 엄청 거러렁거려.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우리? 우당탕탕 고양이. 호두마루 둘 다 등장. 진짜 어이없어. 되게 어이없지 않아? 맨날 내 옆에만 있는다? 어우, 오, 싸운다. 둘이 싸운 거 구경, 싸운 거 구경. 어머! 야! 너 내려가. 너 내려가. 호두가 이겼어. 호두는 4kg대인데 마루는 3kg대야. 우선 체급이 차이가 많이 나요. 이게 나 아니면 이게 나? 이거랑 이거. 이게 그 밝은 네이버 조명. 이거는 좀 감성 있는 그런 조명. 뭐가 좋아? 자, 밝은 거 1번. 안 밝은 거 2번. 너무 갈리는데? 이가 조금 더 많아 보이는 것 같아. 다시.
근데 좀 뜨는 느낌이기도 하다. 이 뒤에는 노란 조명이고 여기는 하얀 조명이라 그런가? 오늘은 이렇게. 얘 눈이 좀 덜 아파. 내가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혓바늘이 진짜 심하게 난 거야. 한 이틀 전부터 나기 시작하더니 오늘 진짜 엄청 많이 부은 거야. 일어났는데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이렇게 혀가 있으면은 혀 옆부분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야. 그만큼 많이 부은 거야. 그래가지고 약 먹고 다행히도 노래 부를 때 지장은 없었어. 그냥 이렇게 혀가 움직이면서 조금 치아에 닿을 때는 아픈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괜찮았어요. 맞아, 비타민 B를 먹어야 돼. 근데 빈속에 먹으면 안 돼. 속 쓰리니까. 만우절 TMI? 만우절 TMI? 근데 만우절 때 장난을 많이 안 쳤어. 그냥 프롬에서 대화할 때 플로버들이랑 어떤 장난 칠까 이런 거 얘기 많이 하고 호두마루로 장난 많이 친 것 같아. 갈색 머리 잘 어울려? 나도 좋아, 갈색 머리. 오늘 되게 방 분위기가 완전 따뜻한 느낌이지 않아요? 머리 많이 길렀냐고? 이게 내 머리야. 이 정도. 아니, 이 정도 이 정도지 않을까, 지금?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 되려나? 응. 아, 애들 저기 가서 마가레트 먹어볼까 했는데 호두 들어왔어. 내 고양이라니. 이게 내 고양이라니. 야. 왜? 올라와봐. 일로 와. 인사해. 화면이 꺼져버렸다. 이! 이! 귀여워, 귀여워. 호두 날다람쥐. 화면이 꺼져버렸어요. 호두 뭘 눌렀니? 뭐야? 뭘 눌렀지? 됐다. 호두야, 잠깐만 있어. 호두야, 비켜. 여기 핸드폰 세워놔야 되니까. 호두야, 이거는 엄마 거잖아. 일로 와. 호로롱.
걸러렁 소리 들려요? <laughs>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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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근데 고로롱거리고 있어. 오늘 그냥 호두마루 얘기밖에 안 한 것 같아. 이런 거 학창시절 때 많이 했지? <laughs> 이렇게 빨리 하면 펜 짧아지는 거. 보여? 펜 짧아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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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보인다. 자, 보면 이렇게 긴 아주 딱딱한 펜이 있습니다. 이 펜은 말랑말랑 거리고 순식간에 짧아지기도 하죠. <laughs> 애플 펜슬이 마술 펜슬이 돼. 야! 야! 귀여워. 너 왜 계속 고로롱거려? 고로롱 고양이. 고로롱밖에 못해. 귀여운 거 보여줄까? 진짜 귀여운 얼굴, 귀여운 얼굴, 귀여운 얼굴. 아니, 그 각도가 있는데. 어? 이거다. <laughs> 호두 얼짱 각도가 있어. 내가 너무 귀여워했던 호두마루 사진 위아래로 붙인 그거 뭔지 알지? 그 각도. 야! 뭐해! 일로 와봐. 나는 이제 가볼게. 호두마루 때문에 가봐야 될 것 같아. 얘네 밥 줘야 될 것 같아. 얘네 지금 배고파서 이래. <laughs> 역대급 정신없는 라이브였지. 근데 역대급 귀여운 라이브기도 하지 않아? 너무 귀여워. 마루 어디 갔지? 마루 빵 한번 보여주자. 빵! 마루 빵! 빵! 알지? 아! 호두! 호두! 호두 식빵! 호두 식빵! 식빵! 식빵 구워. 식빵의 의미가 뭐냐고, 고양이들이 이렇게 하고 식빵 굽는 그런 자세를 하거든요. 이렇게 엎드릴 때마다 식빵 굽는 자세 같아서 식빵 이렇게 엎드리면은 주는 거지. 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되게 화난 소리야, 이거. 이렇게 끝내야겠다. 자꾸 화면을 가려서. 블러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호두와 마루와 함께한 라이브였다. 즐거웠다. 안녕. 또 올게.